하이찬, 우리 물 나러 갈까? 하나, 둘, 셋, 가위바위보! 됐어요.
괜찮아, 안 무서워. 이찬이가 안 담겨. 한 번도 얼굴을 안 보여주네.
파도 온다. 파도랑 놀래?
아, 싫어. 파도 안 놀래.
이찬이 파도 이길 수 있는 거 아니야?
안 익을 수 있어. 난 벌레들만 이거.
알았어. 누구만 이긴다고?
벌레.
벌레만 이길 수 있어?
응, 벌레만 이길 수 있어. 파도.
그 자세는 좋다.
어, 어디다 뿌리고 싶어요.
한 번 더 따와.
어?
엄마 한 번 더 떠와.
아, 이제 못 가.
아빠가 떠올까?
응.
주세요. 고맙단 말 안 함?
고마워. 고마워.
물에서는 안 놀 거야, 찬이?
왜? 우와, 잘하네. 차갑지? 다시 해봐. 이야. <laughs> 우와. <laughs> 이찬아, 아빠 타봐. 아빠 타봐. 이찬, 아빠 여기잖아. 아빠 뒤에 있어. 아빠 뒤에.
안 떨어지게 아까 물어줘.
알았어.
안 떨어지게.
아, 아. 가자, 이찬아. 우리 한번 이겨내보자.
이거는 청포도 맥주.
양 잘 물었어, 양 잘.
어, 양다리 물었다. 이찬이가 상어 한대.
양상어.
양상어! 빠방. 어?
응, 쉬어.
양 입을까? 모래찜질 해줘야지, 그래.
누워있어, 이찬. 누워. <laughs> 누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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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. <laughs> 안 닿게 하네. <laughs> 고개 들어, 고개 들어. 힘들어.
귀여워.
어, 묻었다.
아빠 이찬이 여기 닦고 있어.
돌 닦고 있어? 봐봐, 돌 좀 보여줘, 아빠한테.
짜잔.
이야, 돌 잘 닦네. 이찬이 재밌었어? 또 오고 싶어?
이해나 신발 갖고 와.
다행이네. 한번 웃어줘. <laughs> 즐거웠구나. 이찬이 안녕 해주세요. 안녕. 아빠 보고 안녕.
아빠한테.